여러분 안녕하세요. 블랙 채널입니다. 제가 오늘도 영상을 또 올렸는데 구독자 42명 겸 이제 또 기념 겸 이제 제가 조회수 11,098명 기념 방송입니다. 그러니 앞으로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사영상 음악 영상 못 올리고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만 기다려 주시면은 그 원더걸스, 코요테, 그리고 저기 그 코요테나 그 이제 뭐 여러분 코요테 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곡이 있으면 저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합니다. 그러면은 제가 그 노래 만든 가수, 그 노래를 만든 가수 이름을 찾아서 제가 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이바이.